아, 그랬냐, 발바리 치와와. 안녕하세요, 수티비의 수레기입니다.
얄로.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마이숭이. 짜잔, 귀엽죠? 흔들어! 얘네들의 생김새를 볼까요? 이렇게 뒤에 여기 이게 스피커인가봐요. 뭐 나름대로 이뻐요. 네, 귀엽고요. 그리고 좀 약간 머리카락이 있는 거 보니까 좀 이렇게 꾸며주고 싶네요. 이렇게. 5대5 가르마. 요즘 남자들의 멋의 상징이죠? 네, 귀여워. 그래, 다시 들어가. 뒤에 보면 스위치가 있어요. 이 스위치를 켜고, 오, 아이하는 반말인 것 같고요. 네. 머리 위에 센서가 달려 있다고 하네요. 흔들었을 때는 잘 반응 안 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쳐줘야 반응을 많이 하네요. 뒤로 한번 매달려 볼까요? 여기 보면 앞에 여기 입, 여기 입에도 보면 이제 센서가 여기 조그만한 구멍이 보이시죠? 여기 구멍 안에 바람을 불거나 아니면 이제 박수를 치거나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그 바람을 인식해서 얘네들이 이제 뽀뽀도 하고 막 싫어도 싫어도 하더라고요. 보면 자면 안 되는데, 이 새끼 안 되는데? 자면 안 되는데? 어떻게 세우지? 이렇게 해서 뭐 매달릴 게 필요한데 제가 매달릴 걸 가져와 볼게요. 짜잔! 네, 드디어 매달렸네요. 스위치를 꺼버렸네. 이렇게 켜주고 가만히 있어봐, 이 녀석들. 자, 조금 뒤로 놓을까요? 이렇게 조금 카메라를 위쪽으로. 네, 이렇게 인식을 하네요. <laughs> 이 녀석들 얼굴을 보여줘야지. 얘네들이 이제 방구도 낀다고 하네요. 가만히 있어. 그래. 이렇게 해서 머리를 예, 이런 식으로 방구도 끼네요. 근데 방구 끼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도 억지로 방구를 끼기면 힘들잖아요. 그죠? 잘 끼네요, 생각보다. 네. 그리고 손에 이제 그립력을 보면, 이렇게 하고 생각보다 잘 안 떨어져요. 아, 뽀뽀하지 마. 응, 안 돼. 예, 이런 식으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슝, 슝, 슝. 귀를 만져볼까요? 네, 귀에는 센서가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귀가 부드러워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귀가 색깔은 총 4개가 있다고 해요. 얘는 검숭이, 얘는 민숭이, 얘는 뽀숭이, 그리고 여기 핑숭이가 있는데 이제 핑숭이는 제가 오늘 못 들고 왔어요. 깜빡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네. 그리고 머리마다 색깔이 다 틀려요. 얘는 이제 무슨 색깔인 파랑? 파랑색? 얘는 보라색? 얘는 하얀색. 그리고 핑크숭이는 제가 아직 못 들고 와서 나중에 따로 사진을 찍어서 같이 올릴게요. 예쁘게 봐주세요..